예, 구약성경 이사야서 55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오호라부터 함께 있습니다. 시작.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마지막 절입니다. 보라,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의 제목은 기적을 듣고 먹으라입니다. 할렐루야. 오늘의 이사야서 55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기적을 듣고 그리고 기적을 먹으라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복음이 증거되고 또 은혜의 복음이 깨달아지는 역사, 또 은혜의 복음이 역사로 함께하는 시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사야서의 배경을 잠시, 이사야라는 선지자를 보시면은 이 이사야는 이스라엘 쪽에서 활동했는데 특히 유다 지방에서 활동을 했어요. 이때 당시의 상황이 어떠냐면 아시리아 제국의 제국이 강성한 시대여가지고 시리아와 함께 북이스라엘이 함께 연합해서 유다를 쳐들어오는 상황이기도 했어요. 앗수르 제국, 그 주변의 강대국들은 커진 상황, 그리고 이스라엘 내부에 특별히 이스라엘은 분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 이사야는 남유다에서 활동했어요. 약 기원전 8세기쯤에. 그때쯤에 활동할 때에 이스라엘 자체에는 또 죄악이 만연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죄악이 무엇입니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하나님 보시기에 죄악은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는 게 죄악이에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졌다는 뜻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듣지 않는 시대였다는 것이에요.
내부적으로는 그 국가적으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밖에 제국들은 점점 커져서 위협을 하는 시대에 이사야가 선지자로서 너희 계속 이러면 바벨론에게 포로가 될 것이야 라고 100여 년 전에 이미 예언을 했어요. 그리고 100여 년 후에 예언대로 그대로 포로로 끌려가 버렸어요. 다 잡혀가 버렸어요. 이게 이사야서의 배경이고, 이사야서 오늘 55장 앞부분에 그 유명한 말씀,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는 그 말씀, 그 이사야서 53장의 말씀은 메시아 종, 하나님의 아들이 종으로서 오셔가지고 이제 하나님의 사역을 하시는 모습. 그리고 이사야서 54장 말씀은 하나님이 너희의 남편이 되시고 너희는 하나님의 와이프, 신부란다. 너희가 하나님의 배우자란다라는 테마로서 주어진 말씀이 54장. 그리고 55장은 이제 회복을 약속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 그래 1절을 보시면은 명령어가 너무나 많이 나와 있어요. 오라, 나오라, 오라, 와라, 사서 사라, 또 먹어라, 와라, 젖을 사라. 계속해서 명령어가 등장해요. 여러분, 회복의 주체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회복시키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누가 회복받습니까? 온 자들이. 누가 회복받습니까? 말씀은 퍼져요. 복음은 퍼져요. 복음은 울려 퍼지고 있어요. 누가 회복받습니까? 말씀을 듣는 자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이사야서의 이 예언들은 앞에 많이 나와 있어요. 화면 보실까요? 이사야서 32장 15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이 회복을 누가 주십니까? 위에서부터 영을, 하늘로부터 영을, 하나님으로부터의 영이 부어진다고 예언이 되어 있어요. 또 44장 3절 말씀 읽겠습니다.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내 자손에게 나의 복을 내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주님이 물을 주세요. 근데 그냥 주지 않으세요. 누구에게 줍니까? 목마른 자에게. 이 성경에서 이 구약 성경의 이 단어들을 보시면 목마른 자 같이 대등하게 쓰이는 단어들이 겸손한 자, 배고픈 자, 같이 쓰이고 있어요. 목마른 자가 겸손한 자예요. 겸손한 자가 배고픈 자예요. 그들이 잘 들어요. 그들이 오는 거예요. 기억하시길 바래요. 주님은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목마른 인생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그 고백한 자에게 주님께서 물을 발견하게 하시고 물을 공급해 주세요. 여러분, 근데 이 목마름이 인간적으로 보면은, 인간의 관점에서 보면은 쉽진 않아요. 왜냐하면 인간은 스스로는 절대 목마른 상황에 가질 않아요. 그래서 반드시 고난이 있어요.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내 육신을 죽이는 삶, 주님께 달라붙게 하는 그 순간들이 있어요. 그때 잘 버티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예언의 때가 1절에서 이제 성취할 때가 왔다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이 앞에 부분에 예언들을 했잖아. 그러면 이 예언들은 성취가 될 거야 라는 이 성취의 때가 임박했다는 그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이제 예언을 내 것으로 만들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 우리 한나무교회가 하나님의 예언을 우리 것으로 만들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고 말씀을 선포할 때 제 자신도 많이 느껴요. 아, 하나님이 정말 우리 교회 사랑하시고 말씀을 준비하셨구나. 막 술술 열려요. 그리고 말씀들이 막 부어져요. 여러분, 말씀을 들으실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 깊게 받으시길 바래요. 풍성하게 받으시길 바래요. 주님이 주시는 것이 있어요. 넘치고 있어요. 하필이면 제가 그 많은 단어 중에 왜 기적을 주제로 삼았습니까? 왜 미라클 10일? 여러분, 10일 동안 기대해 보세요. 우리 교회 반드시 바뀌고 주님께서 반드시 사용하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수많은 1절에서만도 계속 명령을 여러 가지를 통해서 예수님도 똑같이 하세요. 요한복음 7장 말씀에 37절 38절 제가 읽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명절 끝날이 초막절이에요. 초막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예수님이 외치신다. 중요한 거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목마른 자가 와라.
누가 안 갑니까? 목마른 자 아니한 자. 나 세상으로 충분해요. 세상에 달라붙은 자, 그들이 못 가는 거예요. 하지만 세상에 질려버린 자, 돈에 질려버린 자, 인간관계에 질려버린 자, 내 자신에게 질려버린 자, 그는 예수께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때 예수께 오셔서 마시세요. 주님이 주시는 물은 물리적인 물이 아니에요. 영적인 물이에요. 끊기지 않는 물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말씀하세요. 나를 믿는 자, 믿는 것은 다바크예요. 달라붙는 거예요. 나에게 달라붙은 자, 내 말에 달라붙은 자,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그 배에서, 이 배가 이 단전 있는 부분이라 그래요. 단전, 위장과 단전, 그쪽에서 성령께서 흘러나오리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면은 여러분 기도 열심히 해보세요. 막 뜨뜻해질 때가 있어요. 물리적으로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믿으시기 바랍니다. 경험하시길 바래요. 2절이 있습니다. 너희가 시작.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2절에도 강조가 돼요. 특별히 2절 가운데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한 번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너희는 들어라. 히브리어로 샤마 써 있어요. 쉐마와 샤마와 같은 의미로 써요. 들으라. 이러면 하나님 우리에게 죽을 것 같이 힘든 거 안 시킨다니까요. 믿음은 단순하게 반응하면 돼요. 듣고 반응하면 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주님께서 새 영을 주신다고 말씀합니까? 내가 너에게 새 영 줄 거야. 어제 말씀하셨잖아요. 에스겔 36장 말씀에 내가 너에게 새 영을 줄게. 듣는 준비를 만들어 버리신다 이거예요. 새 영이 와야 내 영은 안 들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새 영이 임하면은 들을 준비가 돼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내가 그때 내가 내 영을 줄게 해서 내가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게 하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된 다음에 내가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거예요. 먼저는 새 영이 임해요. 들을 준비, 작업이 돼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이 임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 영을 줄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그 다음 들은 영들이, 그 들은 영, 하나님의 영, 성령이 내 안에서 운행하시는 거예요. 그럼 내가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때 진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강조해요. 내게 들어라, 들을지어다. 좋은 것은 토부예요. 가장 좋은 것. 사탄은 무엇을 줍니까? 적당한 것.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 사탄은 애매한 것. 사람도 애매한 사람 만나면 안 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도 토부의 사람 만나야 돼요. 교회도 토부의 교회를 만나야 돼요. 말씀도 토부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적당한 것 들으면 애매한 사람 돼버려요. 자신도. 믿으시기 바래요. 기억하시길 바래요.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이게 네페시야, 네페시. 너희 영혼이, 너희 영혼이 기름진 것으로, 진짜 만족하는 것으로, 적당히 만족하는 게 아니라 내 영혼이 만족할 만큼 진짜 좋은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이 약속이 우리의 교회의 약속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말씀 보시겠습니다. 22편 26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성경에서는 목마른 자, 겸손한 자 비슷하게 쓰고 있어요. 영어에서는 the poor, 가난한 자들이에요. 가난한 자들, 겸손한 자들, 목마른 자들 같은 의미들이에요. 가난한 자가 주님께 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에서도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세요. 심령이, 영혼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영혼이 가난하면 복이 오고 천국이 너희에게 올 거야. 이 순서가 아니라 영혼이 가난한 그자가 잘 듣고, 영혼이 가난한 그자가 천국이 이미 임한 거고, 영혼이 가난한 그자가 복이 있는 거야. 동시다발적인 것이라니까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때로는 가난하게 만드시는 때가 있어요. 세상에서 끊을 때 우리의 영혼은 아파요, 그때. 하지만 그때 우리가 겸손해지는 때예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때예요. 저도 그런 경험 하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예배하고 제가 설교를 나누는 거예요. 우리 모두 마찬가지예요. 제가 우리 모든 사역자분들, 직분자분들 사연을 알잖아요. 그러면은 주님께서 때로는 만지신 경험들, 겸손하게 한 순간들, 그것이 우리의 복의 순간들인 줄 기억하시길 바래요. 세상과 끊는 작업들, 겸손한 자가 먹고 배부르게 돼요. 그가 바로 여호와를 찾아요. 여호와를 찾는 자는 이제 남은 게 뭡니까? 찬송하면 돼요. 예배하면 돼요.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3절에 있습니다. 너희는 시작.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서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3절에서도 앞부분에 강조가 됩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여라. 내게로 나와 들으라.
1절에서도 명령어가 계속 나오고 2절에서도 내게로 들으라 들으라 반복하고 3절에서도 귀를 기울여라, 나와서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여러분, 우리의 영혼은 언제 산다고요? 들으면 살아요. 여기에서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켜요. 처음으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난한 자들이에요. 연약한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신명기에 보시면 왜 이스라엘 백성 택했다고 하십니까? 가장 약하니까. 잘나서 택한 것이 아니에요. 가장 연약한 자들 택해서 그들을 강하게 만들면서 나는 여호와니라라고 고백하게 하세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우리가 잘나서 택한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연약한 자들 만지셔서 강하게 만드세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난한 자들이에요. 가난한 자들은 겸손한 자들이에요. 그들은 세상의 어둠에 있는 자들이에요. 왜 들으라고 합니까? 어둠에 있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들으라 하면 선포하시면서 말씀을 해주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둠에 있는 자들은 잘 들으면 돼요. 어둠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야, 빛이 선포되어야, 빛이 있으라, 이 말씀이 있어야 그들의 가운데 빛이 많은 거예요. 그게 바로 생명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듣는 거예요. 이 들음은 존재가 되는 거예요. 내가 들으면 그 들은 대로 존재가 돼요. 우리 초등학교 옆에 있는데 초등학생들이 어떤 아이들은 벌써 저학년인데도 욕을 잘해. 제가 지나가면서 들으면은 부모들에게 욕을 자주 들으니까 애들이 계속 욕을 하는 거예요. 부모가 싸우는 모습 보니까 애들이 학교 와서도 싸워요. 얼마나 악합니까? 여러분, 그들에게 우리가 뭘 들려줘야 됩니까? 복음을 들려줘야 돼요. 다음 세대에게도 복음을 들려줘야 되고 그들에게 사랑을 들려줘야 되고 무조건 사랑을 우리가 보여줘야 돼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왜 이런 존재가 되는 원리가 이미 창세기부터 나와 있어요. 여호와 함께 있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 산존재가 되니라. 이 생령이 되니라가 살아있는 존재가 되니라. 하나님의 영, 생기가 부어지니까 그때의 산존재가 되는 거예요. 이미 사람은 지으셨어요. 근데 그걸 하나님이 산존재라고 하지 않아요. 산존재는 언제 산존재가 됩니까? 살아있는 존재?
하나님의 영이 불어져야, 하나님의 말씀이 어둠 가운데 들려져야 그들이 산 존재, 히브리어로는 네페시 하야 하는 거예요. 네페시는 영혼이에요. 하야가 존재예요. 빛이 있으라 하야 오르, 하야 존재해라 오르 빛. 주님은 존재를 선포하세요. 아멘. 우리에게도 네페시 하야 산 존재가 되니라. 언제요? 주님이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실 때. 잘 들으세요. 여러분, 저도 제가 집에 가서도 제 설교 들어요. <laughs> 제 설교 들어요. 다시 한번 말씀 들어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3절 후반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히브리어로 아멘입니다. 은혜이니라. 헤세드. 신실하신 변함없는 사랑 헤세드. 잘 듣는 자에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약속이에요. 잘 듣는 자, 산 존재, 생명이 된 그자, 그들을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사무엘하 7장 말씀 보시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베풀어 주세요. 내가 너에게 굳건한 언약할게. 근데 그 다윗의 언약만이 아니라 그 언약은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달라붙은 자, 하나님 말씀에 잘 달라붙고 귀 기울인 자, 그에게 영원한 언약을 맺은다 그래요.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영원한 언약 맺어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언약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래서 화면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존재가 돼요. 네페시 하야, 생명이 돼요. 그러면 그 자에게 영원한 언약이 임해요. 그러면 다윗의 언약이 임하고 그 언약은 무조건적인 말씀이에요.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시는 거예요. 그 자에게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데에는 조건이 없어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언약이 담겨져 있어요. 그 언약은 메시아의 약속이에요. 잘 들으면은 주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느껴져요. 그 느껴진 사랑은 메시아의 약속을 이제 깨닫게 돼요. 아, 이게 메시아고 이게 그리스도시구나. 그분이 이제 곧 오시겠구나. 나는 그분 오시는 거에 최선을 다해야겠구나. 사명이 생기는 거예요. 말씀 후반절입니다. 4절이 있습니다. 보라, 시작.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내가 그를 다윗의 언약을 가진 그에게 만민의 증인으로 세웠다 그래요.
다윗의 언약을 맛본 그자가 증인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선교사님이라고 다 선교사들이 아니에요. 이것을 맛본 자가 진짜 선교사 될 수 있어요. 이것을 맛본 자가 진짜 증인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어요. 그들이 인도자와 명령자가 될 수 있어요. 다윗은 이 증인이 되었고 만민의 인도자 명령자 다윗 왕국을 세웠어요. 하나님이 우리도 그렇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도 이런 모습을 그대로 나타내셨어요. 요한계시록 1장 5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또 충성된 증인으로 예수님도 하나님을 증거하셨어요. 하나님의 아들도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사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증거하셨어요. 아멘. 예수님도, 그리고 사도행전에서 우리도, 이제 제자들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하나님의 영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새 영을 만드시고 듣게 하시고 그 작업을 만드시고 내주하시면 너희가 권능, 두나미스예요. 파워, 기적적인 능력이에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능력 주신 이유가 뭡니까? 증거하라고. 교회의 능력 주신 이유가 뭡니까? 증거하라고. 기억하시길 바래요. 마지막 절입니다. 5절에 있습니다. 시작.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그럼 이 말씀 읽어보시면서 우리 교회가 생각나지 않으세요? 보라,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부룬디 있는 줄 알았나요? 저도 몰랐어요. 제가 이 교회에서 사역을 하면서 알게 된 나라예요. 네가 알지 못하는 그 부룬디, 너가 그 이름을 부를 거야. 너가 알지 못하는 나라가 내게로 달려올 거야. 지금 우리 교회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오고 있어요. 한국인뿐만 아니라. 저는 처음에 하나님이 왜 그러실까? 이 다문화, 이 다민족이 있는 나라에서, 또 다민족이 있는 지역에서, 또 안산에서도 그 중에 많은 지역에서 너를 알지 못하는 그 나라가 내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주께서 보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작업을 우리가 보고 있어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비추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 작업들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기억하시길 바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임재를 통해 영혼이 새롭게 돼서 하나님의 영광을 계속 반사하는 상태예요. 지금 우리가 하는 사역들 하나하나가 주님의 영광을 반사하는 상태란 걸 기억하시길 바래요. 주님께 지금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특새를 시작함으로, 우리가 한 명 한 명 기도함으로 우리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고 있는 거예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새 영, 다시 한번 보시면 닫힌 마음, 굳은 마음이 열방을 향해 열리는 영성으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내 중심의 마음에서 하나님 중심의 마음으로, 내 나라 중심에서 이제는 열방을 품는, 열방은 민족들이에요. 민족들. 한국 중심이 아니라 이제는 열방을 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49장 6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주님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 주님의 자녀들 돌아오게 할 것은 어렵다 쉽다? 그냥 쉬운 것도 아니에요. 매우 쉬운 일이라. 여러분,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우리 한나무교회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주님의 약속이에요. 마지막 약속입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 다 같이 읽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예수께로 하나님 나라로 돌아오게 한 자는 영원토록 별과 같이 빛이 있으리라. 빛나리라. 주님의 약속이에요. 이 마지막 때에 대한 다니엘의 약속, 우리 한나무교회가 맛보고 있는 것이에요. 이 약속을 붙들고 한 주간 오늘 하루 힘내시길, 이 기적을 듣고 이 기적을 맛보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제목 제가 읽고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말씀에 대한 부분입니다. 영적 갈증이 회복되고 성령의 생수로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소서. 말씀과 언약 안에서 새 사명과 열방을 향한 비전을 깨닫게 하소서. 두 번째 교회 공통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한나무교회 가운데 부어주소서. 부흥을 허락하시고 부어주시고, 눈에 보이는 거지만 선교센터 차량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킹 확장 하나님 이루어 주옵소서. 많은 예비된 자녀 오는 거 매우 쉽다고 하셨어요. 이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도 힘차게 살아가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